대한민국의 상징꽃 무궁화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국민들의 뜨거운 사랑이 필요한 대한민국의 상징꽃, 전국 방방 곳곳에서 더욱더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 많이 심고 잘 가꾸어서 삼천리 금수강산에서 더욱더 아름답게 피어나기를 기원드리면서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아름답게 피어난 대한민국 상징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대한민국 상징꽃 무궁화꽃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심고 잘 가꾸어서 더욱더 아름답게 피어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